413장 찬송하시면서 우리 나눔터 모임 말씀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413장입니다. 내 평생에 가는 길 순탄하여 늘 잔잔한 강 같든지 큰 풍파로 무섭고 어렵든지 나의 영혼은 늘 편하다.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마귀는 우리를 삼키려고 입 벌리고 달려와도 주 예수는 우리의 대장되니 끝내 싸워서 이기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내 지은 죄 주홍빛 같더라도 주 예수께 다하려면 그 십자가 비로소 다시 쓰사 흰 눈보다 더 정하리라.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저 공중의 구름이 일어나며 큰 나팔이 울릴 때에 주 오셔서 세상을 심판해도 나의 영혼은 겁없으리. 내 영혼 평안해, 내 영혼, 내 영혼 평안해. 아멘. 출애굽기 22장 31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2장 31절. 우리 다 읽으면 좋죠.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될지니 들에서 짐승에게 찢긴 동물의 고기를 먹지 말고 그것을 개에게 던질지니라. 아멘. 거룩이라는 단어 자체의 뜻은 히브리어 이 가도시, 가다시 이렇게 하는데, 이 거룩이란 단어 자체의 뜻이 이제 구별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구분이 아니라 구별이죠. 완전히 더러운 것과 깨끗한 게 같이 있으면 같이 더러워지잖아요. 여러분 음식도 그렇고, 저희 집도 우리 둘째가 좋아해서 딸기 같은 거 종종 사주는데, 딸기 하나가 썩기 시작하면 그냥 놔두면 어떻게 되죠? 금방 다 퍼져버리죠. 빨리 상한 거 덜어내고 깨끗한 거 따로 구별을 해놔야지 그 깨끗한 거를 이렇게 보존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구별은 그런 뜻이에요. 이게 이 유대인들은 이걸 좀 잘못 해석했어요. 유대인들은 좀 잘못 해석해서 나는 선민이고 나는 하나님 백성이고 이방인들은 다 지옥 가고 더러운. 그래서 유대인들이 이 말씀을 너무 잘못 해석해가지고, 제가 뉴욕에 가서 홀로코스트라는 데를 가봤는데 줄이 두 줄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줄은 유대인들이 서는 줄이고 우리 같은 사람들은 구원도 못 받은 사람들은 <laughs> 따로 줄 서야 되고, 유대인들은 같이 우리하고 줄도 안 서고 같이 대화도 안 하고, 모든 유대인들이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약간 보수적인 유대인들은 지금도 그렇게 한다고 해요. 그 뜻이 의미가 있죠. 의미가 있고 그게 이제 유대인들이 삶으로 이렇게 표현해서 살고는 있지만은, 그럼 우리가 하나님이 의도가 그런 거냐? 그게 아니죠. 예. 우리가 이방인들과 같이 줄 서지 마라 이 말이 아니죠. 어떤 거죠? 세상과는 다른 가치와 기준, 죄와는 구별된 삶의 태도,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성품. 다시 말하면 죄에서 우리를 구별시키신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뜻이 아닌 삶에서 우리를 구별시키신 것이고, 세상의 가치관, 세상 공중 권세자가 장악하고 있는 세상의 가치관에서 그들의 기준과 가치에서 우리를 구별시키신 거죠. 같이 줄 서지 말라 이 말이 아니죠. 하나님 우리에게 바르게 살아라 이런 말씀으로 주신 게 아니고, 거룩하라는 내게 속한, 왜냐하면 하나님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뭐라고 오늘 본문에도 얘기하냐면 누구에게 거룩하라고 얘기하죠? 너희는 내게 거룩한 사람이 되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거룩한 게 아니고 하나님께 거룩한 사람이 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왜냐하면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인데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거룩해져야 되겠죠. 여러분, 이거는 엄청 중요한 내용이에요. 이 거룩이라는 개념을 우리가 제대로 알아야 우리가 거룩하게 산다 이 말이 엄청 부담스럽지 않아야 돼요. 근데 어떤 크리스찬들은 세상에서 유대인들처럼 직장이나 이런 데서 거룩한 척해요. 성경 들고 다니고 나는 술도 안 먹고 나는 욕설도 안 하고. 근데 하나님께 대해서는 <laughs> 거룩하지 않은 거죠. 하나님 원하시는 삶은 그 삶이 아니에요. 오히려 반대가 돼야 되죠. 하나님께 거룩하고 세상 사람들에게는 진솔해야 돼요. 지금 우리나라 기독교가 그게 굉장히 많이 틀렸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너무 기독교가 세상 사람들에게 너무 율법적이다? 뭐라고 하죠? 너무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것 같아요. 그 말이 맞는데 틀린 말은 아닌데 진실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기본적으로 유교가 장착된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유교적인 거예요. 다른 사람 앞에 허세를 부리고 뭐 이렇게 하는 척하고 이런 게 있다 보니까, 그래서 하나님께 대해서 거룩해야 되는데 기독교인들이 그 일에 관심이 그렇게 없어요. 예배드리고 은혜 받고 기도하고 은혜를 사모하는 일, 이런 일에 관심 없고 밖에 나가서 나는 하나님 백성이니까, 나는 뭐 전도자니까 <laughs> 거룩한 척하고 사는 거야. 근데 그게 여러분 얼마나 모순이에요. 얼마나 모순이에요. 큰 모순이에요. 반대로 돼야죠. 오히려 하나님께 엄청나게 거룩하려고 애쓰고 노력하고 세상 사람들에게는 나도 연약한 사람인데 내가 이렇게 은혜 받으려고 노력하고 있어가 돼야 되죠. 나도 이렇게 하나님을 잘 섬기고 그러면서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셔서 이 정도 변화됐어 라고 간증해야 되는데 완전히 반대로 하고 있죠. 그걸 이제 좋은 율법을 가지고 율법주의를 만든 거예요. 반대로 만든 거예요. 율법주의자들이 돼버린 거죠. 하나님과는 아무런 관계가 없이 교제 없이 살면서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는 기독교인인 것처럼 이렇게 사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오늘 나눔제를 보면서 그 내용을 반드시 개념을 같이 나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핵심이에요, 핵심. 하나님께 대해서 거룩해라. 그 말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거는 세상 사람들에게 바르게 살아라가 아니라 내게 속한 사람답게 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백성답게. 왜냐하면 하나님이 구원하신 게 뭐냐면 죄에서 구원하셔서 소속감 없는 사람으로 방치해 두신 게 아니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 우리를, 그게 구원이잖아요. 구속이고 구속. 하나님께 속한 사람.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품을 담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우리가 물려받는, 하나님의 기업을 물려받는 건데, 하나님의 기업을 물려받는다는 게 뭐예요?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이시니까.
그 하나님이 선하신 하나님이시니까 그 선하심과 그 거룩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 핵심은 뭐예요? 하나님과 교제죠. 교제. 이 거룩의 핵심은 하나님과 교제예요. 여러분 교제 이런 거 메모 딱 해놓으셨다가 나눔터 모임할 때, 그러면 나눔터를 풀어갈 때는 이 교제로 풀어가야 돼요. 다 하나님과의 교제로 풀어가셔야지. 여러분 신앙은 교제예요. 신앙은 지식이 아니에요. 물론 지식이 필요하죠, 교제. 그러나 신앙의 핵심은 교제. 그렇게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말씀을 좀 은혜를 나눌 수 있겠죠. 이 질문으로 이번 달은 좀 풀어봤는데, 홀로 앉음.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고 있다고 느끼나? 여러분 이거 점검할 수 있겠죠. 이거 누구 앞에요? 하나님 앞에. <laughs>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 그러면은 여기 뭐가 점검이 될 수 있죠? 내가 지금 기도하고 있나? 내가 예배를 온전히 드리고 있나? 혹은 예배를 그냥 모양으로 드리고 있나? 아니면 진짜 우리 예배 시간에 은혜 받고 있냐? 이 은혜를 만약에 못 받는다면 뭐가 그 은혜를 지금 방해하고 있는가? 뭐가 도대체 우리가 은혜를 받고 기도하고 이렇게 하나님과 교제하는데 방해하고 있는가? 그런 것들을 우리 나눔터 식구들하고 같이 체크해 볼 수 있겠죠. 이거 체크하셔야 돼요. 물론 혼자서, 저 같은 경우는 혼자 묵상하면서 일기장에 일기 쓰면서 체크하는데, 보통 성도님들은 그런 묵상이 약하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 이러면은 많은 성도님들이 오해해요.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 이러면 내가 하나님 앞에 갈 때 양복 입고 막 헌금 잘하고 나 아무 죄도 안 짓고 왔어요 하나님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은 그게 아니죠. 하나님이 거룩하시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죄인인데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이 거룩하심으로 덮음을 받는 거예요. 죄사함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길 원하시고 은혜 베푸시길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가야 돼요. 그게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이라고요. 여러분 개념이 완전 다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때 멀쩡하게 가는 게 거룩한 삶이 아니라고요. 저도 목사인데 저한테 상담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대다수가 문제가 있어서 상담받으러 오시거든요. 근데 와가지고 저는 신앙생활 잘하고 있어요 이러면 제가 뭐 할 말이 없잖아요. 도와줄 게 없죠. 그러나 와서 목사님 저 이런 게 힘들고 이런 부분 도움을 받고 싶고 그러면 제가 얼마든지 이해가 되고 공감이 되고 말씀을 나누고 얼마든지 어느 먼, 먼 곳에 사셔도 가서 제가 섬기고 사역을 하죠. 하나님도 똑같으신 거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진솔하게, 그게 바로 우리의 예배고 기도죠. 그래서 두 번째 보면 하나님 앞에 숨김없는 내 모습을 드릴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한가. 이게 정말 중요하죠. 여러분 이걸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요즘은 왜 이런 게 잘 없죠?
여러분, 이거 물론 우리 청소년 사역하시거나 대학생들 청년 사역하신 분들하고 좀 나눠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요즘 아이들이 그 인스타그램이나 뭐 쇼츠, 유튜브 쇼츠 이런 걸 많이 보다 보니까 그런 거 내용들이 다 어떤 거죠? 짧고, 근데 그 내용들이 다 만들어낸 것들이잖아요. 부자들의 삶, 성공하는 사람들의 삶, 연예인의 삶, 이런 걸 계속 듣고 보다 보니까 자기는 굉장히 못 사는 것 같고 불행한 것 같고 <laughs> 그런데요, 실제 아이들 느낌이. 근데 그 average라는 게 있잖아. 평균이라는 게 있잖아. 우리나라가 평균이라는 게 있는데 그 평균이 아니고 저 위에 상류층의 삶을 계속 듣다 보니까, 드라마 같은 거 계속 보다 보니까 거기서 오는 괴리감이 굉장히 많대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계속 포장하는 거예요. 계속 포장해요. 내가 우리 집이 가난하다 이러면은 그게 부끄러운 게 아니잖아요. 부모님이 가난하고 어렵고 이런 게 부끄러운 게 아닌데, 그럼 열심히 공부하면 되고 꿈꾸고 준비하고 이렇게 가면 되는데 아이들이 계속 포장을 하는 거예요. 그런 거친 애들은, 그러니까 신앙도 똑같아요. 교회 오면서 다 포장하고 오세요. 저는 그게 예배인가 <laughs> 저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갔을 때 숨김없이 내 모습을 드릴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해요. 하나님 그걸 원하세요. 그래서 하나님 이야기하시잖아요. 통회하는 자, 하나님 앞에 나와서 자백하는 자, 그런 하나님을 기뻐하신대요. 하나님 아시거든요. 그러면 내가 오늘 거룩을 선택한 순간, 그러면 내가 오늘 거룩을 선택한 순간은 언젠지 일기나 메모를 해보면 좋겠죠. 이건 저는 제가 꼭 하는 방식이어서 제가 이렇게 한 줄 넣어놨는데, 저는 꼭 하루를 마감하면 일기를 쓰거든요. 거의 매일 씁니다. 그럼 제 신앙생활이나 제 마음 같은 거를 써요. 왜냐하면 제가 늘 변덕스럽고 제 배경이, 저희 부모님이나 제가 살아온 배경이 이 신앙의 수준이 올라갈 수 없는 삶이었기 때문에 저는 객관적으로 살려고 제 주관이나 제 감정대로 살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방법이 저는 이거밖에 없었어요. 메모, 일기 써야 돼요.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서 진짜 살았나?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고 살았나? 매번 후회해요. 아, 내가 왜 또 오늘도 남의 말했지? 아, 괜히 말해가지고 뭐 이런 게 있어요. 하나님 마음은 그러지 않을 텐데. 그러면 그런 걸 계속 기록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한 번에 확 바뀌진 않지만 조금씩 조금씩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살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둘러앉음은 직장이나 가정, 학교 등 세상 속에서 나의 말과 행동은 구별된 거룩을 드러내고 있나. 여러분, 이거 제가 쓴 글이, 이 문장이 대충 쓴 게 아니에요. 구별된 거룩이 드러나고 있나가 중요한 거예요. 내가 그들에게 거룩하다가 아니라, 우린 거룩할 수가 없어요. 이게 뭐예요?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아서 내 말과 행동이 바뀌었다, 변화됐다, 이걸 드러내라는 거지. 내가 하나님과 교제가 없이 아무런 변화가 없는데 거룩한 척하는 것은 의미가 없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이해가 되시나요? 네, 좀 다르죠? 그러면 우리가 타협하고 싶은 유혹들이 있죠. 세상을 살아가면 엄청난 유혹이 있습니다. 오늘 주일날에도 설교를 하겠지만 진짜 많은 유혹들이 우리 앞에 있죠. 타협하고 싶고 포기하고 싶고. 그러기 위해서 이 거룩을, 하나님 내게 주신 거룩을 지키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결단들, 그 결단을 우리는 늘 해야 돼요. 신앙 고백이죠. 고백. 고백을 늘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아침마다 성경을 읽고 우리 교회가 하루에 한 장씩 성경을 같이 묵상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 결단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승리하면서 살 수 있는 굉장히 큰 원동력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주 앉음 교회에서는 나는 교회 안에서 형제자매들과 거룩한 교제를 하고 있는가? 저는 이건 좀 어려워요. 어려운데 그래도 교회에서 모이는데 우리 청년들이 모여서 뭐 밥 먹고 우리 뭐 여전도회가 모여서 밥 먹고 남전도회가 모여서 밥 먹고, 근데 그 대화 주제가 물론 세상적인 주제도 대화를 해야 되겠지만 그 누군가는 신앙이 좋은 사람은 그 교제하는데 거룩한 교제인가 아닌가를 늘 생각해야 돼요. 매번 남의 얘기하고 뭐 비난하고 뭐 근데 헌신하고 순종하고 배려하고 보듬고 감싸는 대화를 아무도 안 하면 그 모임은 죽는 모임이 되는 거예요. 공동체에서 떨어져 나가게 돼 있어요. 그거 누가 책임질 거예요? 그게 시험 들게 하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연자맷돌을 목에 걸고 바다에 <laughs> 빠뜨릴 시험 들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시험 들게 한다는 거는 다른 게 아니에요. 내가 저 사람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해서 시험 드는 게 아니고 거룩한 교제가 아닌 모임들이 나중에 다 시험 들게 돼 있어요. 모여서 우리가 세상 얘기를 하더라도 누군가는 우리가 그 속에서 믿음의 권면을 하고 간증을 나누고, 그래서 어찌됐든 우리가 힘들고 어렵지만 같이 주님을 섬기자, 우리가 믿음으로 이겨내자, 이런 위로와 권면이 있어야 그게 거룩한 교제지. 세상 얘기로 시작해서 세상 얘기로 끝난다, 그럼 답 없죠. 예. 제 친구 목사님 교회, 제 친구가 고민 얘기하더라고요. 뭐가 고민이냐 했더니 자기 교회 안수 집사님 한 분 계시는데 연세 드신 남자분이 새가족들이 오면 꼭 불러내서 상담하는데 꼭 술 한 잔씩 하신대요. <laughs> 그러면 새가족들, <laughs> 여러분, 그게 뭐 좋은 의도로 만나가, 그래서 이게 너무 고민인 거예요, 교회에서. 아, 이분이 사역을 안 했으면 좋겠는데 꼭 새가족을 불러내서 자기가 밥 사준다고 밥 사주면서 반주를 겉들이고 시작해가지고 이게 너무 교회에 큰 문제가 되는 거예요. 뭐 그런 얘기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게 뭐 술을 마셔서 뭐 괜찮기도 한데 이제 술 마시면서 새가족이니까 신앙이 없는 사람이니까 대화를 이끌어야 된다면서 막 이러는데 너무 고민이래요. 그래서 6개월 7일을 할까 정직을 할까 안수집사를 뭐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그런 일들이 교회 안에 굉장히 많습니다. 굉장히 많습니다.
공동체 안에서 서로를 거룩하게 세워주는 말과 행동이 무엇인지 이런 걸 좀 점검해보는 5월달 한 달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게 5월달에 우리 가정의 달이기도 하니까 우리 엄마 아빠들도 언어 같은 거, 저도 진짜 힘들거든요. 가정에서는. 우리가 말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믿음의 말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우리 좀 점검해보면 좋겠죠. 그런 기도 제목들 가지고 우리가 같이 기도하고 나눔터 모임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눔지기 분들이 이 내용들을, 이 영상을 꼭 보시고 아, 이런 의미가 있구나. 그래서 거룩에 대해서 이번 나눔터 모임 때 같이 공부를 해봐야 되겠다. 이 거룩을 이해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이번 나눔터 모임을 진행해 주시면 충분히. 그래서 거룩이 막 수준 높은 뭔가 특별한 삶이 아니에요. 하나님만 특별하시고 수준 높으시지 우리 모두는 목사인 저도 똑같아요, 여러분하고. 그래서 우리가 거룩해지려고 하는 게 아니라 거룩하신 하나님과 교제하고 가까이 가려고 하는 신앙의 태도지 우리 자체가 거룩해질 수 없어요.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해도 거룩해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만이 거룩하시다. 하나님이 그런 우리를 거룩하게 구별시켜 주셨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함께 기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어린이 주일이고 또 긴 연휴 속에 있는 주일 예배이기는 하지만은 그리고 또 우리가 온 마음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같이 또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주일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나눔터 식구들을 위해서 또 다음 주 나눔터 모임을 두고 또 우리 많은 소그룹들 나눔터 안에 우리 어렵고 힘든 우리 지체들을 두고 이 시간 합심으로 한번 같이 기도하고 우리 같이 예배 준비하시겠습니다. 합심으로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섬기는 그런 교회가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기쁘게 여기고 영화롭게 여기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시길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거룩하길 원합니다. 정말 구별되어 살고 싶습니다. 그러나 이 구별과 거룩이 잘못된 구별과 거룩이 되지 않게 하시고 율법주의가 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계신 하나님과 교제 속에 하나님께 속한 사람답게 정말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우리의 삶이 점차 변화되어져 가고 세상에 영향력을 끼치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는 스스로 거룩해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합니다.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직장에서, 우리의 모든 삶의 터전에서 하나님과 교제가 회복되게 하시고 그 교제로 말미암아 우리의 말과 행동이 변화되고 우리의 마음들이 변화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